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었더라. 이는 그들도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대의 대장의 손에 맡김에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다 같이요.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식들의 인생의 앞날은 부모님에 의해서 달려졌다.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을 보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인종이 섞여져 있는데 누가 진짜 유대인이냐를 볼 때는 아버지보다는 어머니를 보면서 유대인인가 아닌가를 평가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어머니가 유대인의 방식으로 교육을 했을 때는 이건 유대인이다. 아버지가 만약에 유대인이지만 어머니가 이방 사람이면 이건 유대인이 아니다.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어떤 믿음을 가지냐에 따라서 이 자녀가 달라지게 되는데, 특별히 어머니, 믿음을 갖는 어머니가 있는 것은 얼마나 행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부모는 한 인간의 뿌리를 결정하는 귀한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이 예수를 잘 믿어서 여러분 자녀가 태어나게 된다면 여러분 자녀 그부터가 벌써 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가다 뚝 끊어져서 분열 왕국의 첫 번째 왕이 되는 르호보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상하게 그 어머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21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31절 중반절에도 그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상하게 열왕기 상하의 저자는 유다의 왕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머니 이름을 언급했어요. 이스라엘 왕들에 대해서는 안 했는데 남쪽 유다 왕들에 대해서는 어머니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머니가 그만큼 영향력을 막강하게 끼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시작과 끝에서 두 번이나 그의 어머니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시작도 그렇게 하고 마무리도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메시지가 있는데요. 르호보암을 알려고 하면 누굴 알아야 되냐? 그 어머니를 알라는 거예요. 그 어머니 어떤 사람입니까? 솔로몬이 자기 후궁이나 부인들을 많이 데리고 있었는데 암몬 사람이었던 나아마라고 하는 여인을 자기 부인으로 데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암몬 사람들은 뭘 했냐면 밀곰을 우상 숭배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을 어떻게 자연적으로 하냐면 아버지가 우상을 섬겼어요. 솔로몬 왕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인데 부인들이 이렇게 우상을 가지고 오므로 말미암아 그 우상을 섬기는데 이 나아마라고 하는 암몬의 여인이 가지고 있던 밀곰 우상을 섬기다 보니까 그 아들 르호보암도 자연히 어머니가 섬겼던 우상을 섬기게 됐다는 겁니다. 또 두 번째는 기존의 악보다 더 뛰어나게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섬겼던 우상에다가 아들의 악이 이렇게 합치니까 더욱더 큰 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부모 세대로서 자녀 세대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여태까지 이렇게 살았지만 우리 자녀 잘 살게 해야 할 텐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는 내가 회개하고 예수님 잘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죄를 회개해야 되냐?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 내가 주인이었어요. 내가 왕노릇하고 내 뜻대로 다 이뤄갔지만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한다면, 내가 여태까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못했던 죄, 내가 주인 되었던 죄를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회개를 하면 참 신기한 건 함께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럼 너와 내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했던 것처럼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왕노릇하게 되면 주인이 달라져요. 내 주인이 옛날 사단이었습니다. 내 자신이었습니다. 근데 내가 예수를 잘 믿으면 내 주인 누가 되냐면 바로 하나님이, 주님이 내 주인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사를 가면요, 집주인이 달라짐에 따라서 인테리어가 달라지잖아요. 취향이 다르니까 도배도 달라지게 되고 등도 달라지게 되고 모든 게 다 달라지게 된 것처럼 내 삶의 주인 누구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태까지 내가 주인이었고 사단 주인이다 보니까 언제나 세상 것 추구하고 악을 추구했다고 한다면 예수님 나의 주인 되면 어떻게 삽니까? 주님 인도하는 대로, 주님께 내 삶을 주장하는 대로 살기 때문에 복을 받고 승리하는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자녀가 잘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세력을, 이렇게 부정적인 영향을 끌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나름대로 한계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누가 닮냐? 우리 자녀 그대로 닮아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걸 그대로 닮습니다. 우리가 자라는 배경 보면 너무 가난하고 병들고 게으르고 성질이 불같고 우울하고 도박에 매이고 술, 담배 중독되고 이런 것이 그냥 자녀도 그냥 배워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우리 자녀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 이름으로 끌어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끌어내야 됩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라지를 뿌려서 중독하게 했어요. 마약에 중독하고 도박에 중독하고 술에 중독되게 만들고요, 악한 것에 대해서 살게 만들었는데 이걸 어떻게 끊냐? 인간의 방법 끊기가 참 어렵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언제나 여러분이 선포하면 더럽고 추악한 흑암의 권세야, 우리 조상 때부터 왔던 더럽고 추악한 가계 저주받은 권세야, 물러가라 할 때에 물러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어요. 우리가 선포해야 됩니다. 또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사람이 한 번 은혜 받고 깨닫다고 해서 다 된 건 아니에요. 자동차 기름 한 번 넣었다고 다 된 건 아니잖아요. 갈 때마다 기름을 넣어야 되듯이 기름을 넣어야 돼요. 우리가 이제 우리 영혼은 충전을 하면 몇 일 가냐면 6일 간다고 합니다. 주일날 와서 말씀으로 충전하면 6일 간대요. 매 주일마다 예배 드리지만 그때 매 새벽도 나와서 기도하고 그때마다 더 충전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약을 먹어야 좋은데 무슨 약을 먹어야 되냐? 신약과 구약을 먹어야 돼. 아무리 보약도요, 재탕, 삼탕 하면 영향이 없답니다. 그래서 계속 주의 말씀을 좌로 묵상하고 내 영혼이 새롭게 변화가 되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내 자녀도 잘되는 은혜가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녀에게 좋은 본을 보여줘야 돼요. 내가 여태까지 주인이었지만 언제나 하나님 내 주인 되게 하시고요, 또 언제나 우리 가정에 어렸던 여러 가지 흑암의 권세가 있을 때 예수로 쳐서 물리치게 하시고요, 특별히 여러분이 항상 은혜를 새롭게 받게 되면 그 은혜 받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자녀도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르호보암의 악행이 뭐였습니까? 르호보암의 악행은 우상을 세웠어요. 솔로몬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우상을 섬기는 가운데 아버지와 하던 걸 그대로 닮아버렸어요. 한번 볼까요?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아멘. 가나안 사람들은 주로 높은 산 푸른 나무 아래서 우상과 그리고 우상 섬기는 처소를 만들어 섬겼는데 그대로 땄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됐냐? 로보암 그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여전히 똑같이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섬기면서 밀곰을 섬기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또 어떻게 됐냐면 우상을 섬기면 성적으로 타락해 버렸습니다. 한번 볼까요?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그래서 남색하는 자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우상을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신전에서 있는 남창들을 이야기해요. 그 당시에 이제 바알이나 아세라를 섬겼던 이 신들은 그들이 생각할 때, 아, 우리 신들은 가만히 있구나. 뭔가 저들이 일어나야지 뭔가 일이 발생하는데 비가 오는 거, 풍요로움을 주는 것은 뭐냐면 바알과 아세라가 섹스를 할 때 그때 이제 아마 비가 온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전에서 남창들이 같이 음행을 행하고 또 그런 모습을 통해서 이제 그들은 전력이 된 거죠. 그래서 아, 우리 신들이 잠에서 깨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남자 창기들이 가서 음란한 행동을 하게 되고 남자 가는 자도 있었고요. 또 여자 창기들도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성적으로 타락한 가정을 어디서 왔냐? 가나안 땅에 있었던 사람이 그렇게 그대로 본받아서 다 쫓아내라 했는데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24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말씀 시작. 그 땅에 또 남색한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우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가나안 원주민의 종교라든가 문화를 그대로 받아들여서요. 하나님께 뭐라고 하셨습니까? 신명기 7장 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7장 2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 불쌍히 여기도 말 것이며. 아멘. 다 쫓아내라 했어요. 진멸하라 했는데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지 못하고 남겨두었더니 그들이 화근이 되고 말았어요. 여러분, 발톱도요 무좀 조금 한가 있으면 그때 해결해야지 놔두면 전체 발이 어렵게 되잖아요. 문 초기에 잡아야 돼. 진멸하라고 말했어요. 우상을 섬기고 음란했던 그런 문화를 조금이라도 허용하면 어렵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동성이라든가 차별금지가 기독교인들이 반대한 이유는 뭐냐면 단초를 열어놓으면 큰 난리 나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아이고 뭐 차별금지법이다. 차별이 무슨 차별이냐면 종교도 차별하는 거예요. 왜 기독교만 너희만 구원 얻느냐? 우리도 구원 얻어야지. 근데 성경은 다른 이름을 준 자가 없다 했잖아요. 예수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것이 없다. 근데 예수 외에는 다른 이름을 구원받을 이름 다른 적이 없다 그러면 걸리게 되는 거예요. 차별을 하지 말아라 하는데 남자와 여자를 차별하지 말아도 좋잖아요. 근데 성적인 개념에서 내가 태어나고 있는 섹스, 이 남자와 여자성이 아니라 내 자아가 난 여자로 살고 싶다 하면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자인데 여자 화장실에 쑥 기어 들어가. 어머야! 안 잡아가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여러분은 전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성애자 차별금지법이 어마어마한 파장을 일으켜내는데 세상은 모르니까 주저앉을 때가 많아요. 가나안 땅을 갈 때 너희가 이방의 문화라든가 풍습이라든가 우상성을 진멸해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너희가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도 말씀 안에 올바로 서서 이방의 풍습이나 잘못된 그런 습관을 받아들여서 고난 당하기보다는 확실하게 말씀 가운데 온전히 거룩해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여러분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가증한 일을 본받고 성적으로 타락하니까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를 노엽게 했다는 겁니다. 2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 노엽게 하다 이 말은 질투를 야기시키다 그런 뜻이에요. 질투는 일반적인 질투가 아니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내게 등을 돌리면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고 또한 거기에서 아픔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너무너무 이스라엘 백성 사랑해서 출애굽시켜 주시고 가나안 땅을 주었는데 그들이 돌아서서 우상을 섬기니까 질투하신 하나님을 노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 결과 어떻게 됩니까? 애굽에게 수치를 당하게 합니다. 우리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똑같은 사건을 역대하 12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고 하는 내용을 추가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걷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거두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주변의 나라들이 침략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과거는 이렇지 않았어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게 될 때는요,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도 그들이 철병거 갖고 아낙 자손이 있었지만 다 물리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사방 대적이 이스라엘 백성을 두렵게 만들었어요. 여호수아서 23장 9절에 보면 시작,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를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순종했더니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다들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어요. 출애굽 때는 어떻게 합니까? 한 말씀에 순종했더니 애굽의 군대를 홍해바다 다 수장시켰어요. 이스라엘 백성 똑같이 홍해를 걷는데 애굽의 군대는 왔다가 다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야곱이 이제 돌아오는 과정 속에서 세겜이라는 지역에서 머무를 때 세겜족 추장 아들이 이 디나라고 하는 야곱의 하나밖에 없는 딸을 객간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거 다른 부족도 있기 때문에 조용하라 했는데 디나의 오빠였던 둘째 시므온하고 레위가 그냥 가서 화평의 언약을 맺자는데, 그러자 우리처럼 할례 받으라 해갖고 할례 받아 가장 아픈 3일째 가서 싹 쓸어버렸어요. 전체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야곱이 하신 말씀이, 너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옷을 갈아입고 목욕 재개하고 우상을 섬기고 너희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단을 쌓아라. 그래서 제단을 쌓고 딱 가니까요, 가나안 족속이 두려워서 쫓아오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는 하나님의 손이 지켜주셔서 전쟁이 없고 두려움이 없게끔 만들었는데 죄악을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도움의 손길을 걷어버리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애굽이 올라와서 애굽을 예루살렘 치게 됩니다. 보물인 금방패를 가져가게 되고요, 또 선지자들이 쌓았던 모든 걸 다 빼앗아 가버렸어요. 그래서 그때는 다 가져가니까 금이 없어, 금방패가 없어지니까 뭘로 만듭니까? 놋방패를 만들었어요. 믿음이 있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금방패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데, 믿음 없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놋방패 같은, 놋과 같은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금 같은 인생 살기 원합니까? 놋 같은 인생 살기 원합니까? 금 같은 인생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만 의지하면 주의 손이 도와주셔서 여러분 삶이 금처럼 존귀한 복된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상을 섬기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악한 행속을 따라하다 보니까 뭐가 생겨? 항상 전쟁이 일어납니다. 30절 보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전쟁이 한 번만 있어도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항상 전쟁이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남과 북의 전쟁, 같은 민족 간의 전쟁이 생겼어요. 말만 살았을 뿐이지 다 지옥입니다. 다리 뻗고 편히 살 수 없어. 좀 이제 농사 짓고 좀 괜찮을까 하는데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합니까? 또 차출돼야 되잖아요. 이제 평안할까 싶었더니 와서 막 딱 침략하고 노락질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모든 걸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그걸 모르고 악을 행하고 우상을 섬기고 성적으로 따라가게 되면 오늘 르호보암이 비록 다윗의 가문이었지만은 할아버지 다윗처럼 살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고 어머니가 섬겼던 우상, 그리고 성적으로 타락하게 되고요, 그 가나안족이 가졌던 그런 습성을 살다 보니까 항상 전쟁이 있게 되고 침략이 오게 되고요, 고난이 오게 됐다는 겁니다. 대개 부부의 문제라든가 부모의 자식 간의 문제, 가정의 문제, 인간과의 모든 문제는 각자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나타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혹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있습니까? 부부간의 갈등이라든가 부모의 자식 간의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하며 살겠습니까? 아니면 찬양하며 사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면 매 순간순간마다 자동차 기름 충전하듯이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영적으로 충전하고 살아가면 하나님 도와주셔서 여러분 삶이 항상 찬양하는 삶을 살겠지만, 어느 순간 내 안에 내가 주인되고 사탄이 내 안에서 끌어가면 그때부터는 항상 전쟁이에요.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혹시라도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어려움이 있다면 주님 앞에 의지하고 주 앞에 도움을 요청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